격돌! 불사조팀 대 황제팀!
블레이즈 라이거 마그나 오메가 바이트!
태산아! 거의 성공할 뻔했어. 오늘은 이쯤 해두고 내일 계속하자.
알았어.
너라면 분명히 해낼 거야. 듀얼 마그나 소울이라면 익스트림 팀도 문제없어. 조금만 더 기운을 내보자.
벌써 10년이 훨씬 지났어.
그러게, 그나저나 감독님도 다시 복귀하신지는 몰랐어요. 학교 선생님이 되셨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그게 다 이 친구 아들 녀석 덕분이지. 다 쓰러진 나무에 다시 꽃이 피게 해줬다고나 할까? <laughs>
너야말로 포도농장을 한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이번에 보니 아주 멋진 팀을 키워놨더라.
<laughs> 너무 아쉬워서 말이야. 그때 그 일만 안 생겼어도 아마 지금의 익스트림의 자리에 우리 RS가 있었을 텐데 싶어서. 난 우리가 실패한 꿈을 다음 세대에서라도 이루고자 했을 뿐이야. 태산이 너도 그래서 네 아들한테 탑플레이트를 가르친 거 아니야?
아니, 난 가르친 적 없어.
응? 아, 이번에 결승까지 올라간 게 태산이 네 아들 팀 아니야? 아, 감독님 작품인가요?
나도 특별히 한 건 없어. 애들이 열심히 해줬지 뭐.
어?
그나저나 그 듀얼 마그나 소울은 어떻게 완성한 거야? 난 절대 안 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 나도 계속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지. 루이의 재능을 보기 전까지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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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루이야, 무슨 일이야?
아빠가 만들어준 거 망가뜨렸어요.
어? 어떻게 한 거니?
난 그냥 탑플레이트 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빛이 나더니.
혼베히모스! 듀얼 마그나 오메가바이트!
속도와 튕겨나간 팽이의 궤적을 고려하면 일반적인 마그나 소울보다 대충 1.6배 이상은 될 듯해.
그럼 160%가 넘는다고? 우와.
그런데 마그나 소울이 2배면 200% 아닌가?
아무래도 마그나 소울을 듀얼로 사용하다 보니까 각각의 마그나 소울 파워를 온전히 100% 다 내긴 힘들겠지. 그래도 160 이상이면 이걸 막을 수 있는 선수는 없다고 봐야 돼.
듀얼 마그나 소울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결국 듀얼 마그나 소울뿐인가?
듀얼 마그나 소울의 약점?
네, 혹시 알고 계신가 해서요.
글쎄다.
역시 없군요.
듀얼 마그나 소울이라는 게 마그나 소울을 두 개로 구현해서 압도적인 파워로 공격하는 게 핵심 아니야. 사실 피할 수만 있다면 그게 제일 좋지.
하지만 루이 녀석이 피할 여지를 주고 공격할 리가 없잖아요.
그건 그래. 결국 어떻게든 비슷한 파워로 맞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을 거야.
말이 쉽지. 그 비슷한 파워라는 걸 대체 어떻게 내냔 말이에요.
그러게.
대략적인 계산으론 160% 이상의 파워야.
160%?
160이 넘는다면
브루스의 테슬라 실드가 깨질만 한 거지.
우와, 옛날에 내가 증폭기를 달았을 때도 130이 될까 말까였는데.
야, 갑자기 증폭기 얘긴 여기서 왜 꺼내?
아, 미안 미안. <laughs>
가온이로도 힘들려나?
수치상으로 나의 상대가 안 돼. 너무 압도적이라서 방어 기술도 별 의미가 없을 거고, 차가운 본인도 이 정도는 알고 있을 거야.
어? 저게 뭐야?
우리도 가보자.
뭐야 이건?
이건... 가온아, 지금 이걸 가지고 뭐 하자는 거야? 차가운!
저게 뭔데 그래?
마그나 소울 측정 장치야. 전에 우리가 증폭장치 훈련했을 때 썼던 거.
뭐?
그럼 저 녀석 다시 반칙을 하겠다는 거야?
그건 아니다.
감독님!
이것들은 모두 그냥 측정용 장치들이다. 장치의 힘을 빌어서 증폭을 하거나 하진 않아.
그런데 갑자기 왜 이 장치가 필요한 거죠?
가온이가 요청을 했거든.
가온이가요?
듀얼 마그나 소울을 깨기 위해 자신의 마그나 소울을 높이는 훈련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하지만 루이의 듀얼 마그나 소울 파워는 160%가 넘어요. 그걸 어떻게 뛰어넘냐고요?
아니, 가능성은 있어.
무슨 소리야?
가온이는 흑룡팀에 있을 때 증폭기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마그나 소울 파워를 140% 가까이 올린 적이 있거든.
140? 그럼 이 장치도...
그래, 가온이는 자신의 오리지널 마그나 소울을 강화해서 듀얼 마그나 소울을 깨려는 거야. 160% 이상으로 말이야. 오버 마그나 소울인 셈이지.
오버 마그나 소울.
준비는 됐지?
물론이지.
로키골렘
마그나 롤링 스톰!
모탈 샤크 디펜스!
또 실패냐?
그래도 계속해야 돼. 너도 지난 경기 봤잖아. 합체 기술로 승부하는 녀석들을 상대하려면 우리도 익혀야 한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그런데 유하는?
아까 태양이하고 시내에 나가던데?
이해해야지. 태양인 듀얼 마그나 소울 때문에 머리가 복잡할 거 아니야. 그래서 같이 가준 걸 거야.
하긴 누구보다도 태양이가 힘들겠다.
역시 이 맛이라니까. 스트레스가 확 풀리지 않냐? 다 녹잖아. 안 먹어?
어? 어?
야, 손태양.
어? 뭐가?
정신이 딴 데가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냥 좀.
듀얼 마그나 소울을 어떻게 상대할지 고민하는 거지?
그렇지.
너무 무리할 필요는 없어.
무리라니?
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꿈만 같단 말이야. 처음에 우리끼리 모여서 탑플레이트보도 만들고 전국대회에 나가서 우승도 하고 지금은 세계대회 결승까지 올라왔잖아. 만약 우리가 우승을 못하고 돌아간다 해도 그 누구도 우리를 비웃을 순 없을 거라고 생각해. 스트레스 받지 말란 얘기야.
그런 말은 끝나고 해야지. 아직은 시합 중이잖아.
<laughs> 물론 그렇지. 오해는 하지 마. 절대로 시합을 포기하자는 얘기는 아니니까. 그냥 너무 부담 갖지 말라고. 그러면 제 실력도 안 나와.
아휴, 방법이 없나.
그리고 또 누가 알아? 차가운이 루이를 이길지. 그러면 우리야 더 좋긴 하지만 뭐.
간다!
좋았어! 그래, 바로 저거야. 어? 알았다고. 방법을 알아냈어.
조심해!
괜찮아?
미안해, 안 다쳤어?
나 괜찮아. 고맙다. 너희 덕분이야. 유하야, 나 그럼 먼저 갈게.
머리를 잘못 맞았나 봐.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저건 아주 익숙한 모습이거든.
다시 한번. 블레이즈 라이거! 파워 볼카닉 봄!
가온아, 해냈어. 오늘은 이만하고 쉬자. 계속 너무 무리하면 내일 경기에 지장이 있을 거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새로운 필살기를 테스트해야 하니까요.
그래, 그럼 딱 한 번만이다. 루이의 듀얼 마그나 소울을 상대할 수 있는 선수는 너밖에 없다는 걸 명심하고 몸을 아껴야 돼. 알았지?
네.
그래, 내일은 분명히 될 거야. 어? 여기는 불사조팀 숙소인데. 어?
손태양.
차가운.
<laughs> 이 근처엔 무슨 일이지, 손태양?
아무 일 없어. 산책 중이야.
산책이라. <laughs> 명심해.
너?
네가 결승전에서 만날 상대는 루이가 아니라 바로 내가 될 거다.
그래, 기다릴게.
어제 대체 몇 시까지 연습한 거야, 너네?
아, 몰라. 공명이가 합체 기술 성공할 때까지 하자고 해서.
당연하지. 그렇지 않으면 황제팀을 어떻게 상대할 거냐고.
결승전에서 황제팀이랑 붙을 거라고 확신하는구나.
그럼 불사조 팀이 올라온다고?
힘들어. 물론 불사조 팀도 강하긴 강하지. 하지만 너도 저번 시합 때 봤잖아? 루이가 있는 한 어려울 거야.
그런데 태양이는?
오늘도 연습한다고 하던데? 1분 1초가 아깝다고 하더라고.
신사 숙녀 여러분, 탑플레이트 세계대회 4강전 그 마지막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듀얼 마그나 소울을 세상에 알린 강력한 다크호스 황제팀!
루이 인기가 대단한데? 야, 너 괜히 들떠갖고 시합 망치거나 그러면 알지?
<laughs> 어? 뭐라고 했어?
아니다. 내가 별 걱정을 다 하네.
단순히 부활한 팀이 아니다. 오직 챔피언을 꿈꾸며 막강한 실력으로 강자들을 쓰러뜨리고 올라온 불사조 팀!
우리는 이미 세계 최강이다. 불사조 팀도 그저 우리가 세계 챔피언이 되는 과정에 제물에 지나지 않아. 알고 있겠지?
당근이죠.
그렇다고 해서 만만한 상대란 뜻은 아니다. 절대 방심해선 안 돼.
솔직히 난 여기까지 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 탑플레이트 감독으로서 세계대회 4강까지 왔다는 건 나한테도 큰 영광이지. 이 모든 게 너희 덕분이다.
뭐예요? 우리가 꼭 여기서 질 것처럼 말하시고.
아니, 그 반대야. 너희라면 분명히 세계 최고의 자리까지 갈 수 있다고 확신한다. 너희는 내가 만난 그 어느 팀보다도 최고니까. 그럼 다들 부탁한다.
네! 그럼 황제팀과 불사조팀의 4강전 시작하겠습니다. 제1경기 선수들 입장! 불사조팀의 백초은 선수와 최기철 선수, 황제팀의 에단 선수와 에반 선수입니다.
짜투리 팀이 여기까지 온 건 칭찬해줄게. 어차피 안 되는 거 괜히 힘 빼지 말고 남은 며칠은 관광이나 하면서 푹 쉬다가. 이 동네에 볼거리가 많더라고.
얼굴만 똑같은 줄 알았더니 재수없는 것도 똑같네.
뭐라고?
자, 그럼 제1경기 스타트!
Ready, set, go!
그럼 어디 짜투리님의 실력 좀 구경해볼까? 먼저 공격해봐. 우리가 특별히 봐줄 테니까.
에단, 에반, 방심하지 마.
걱정 마, 캡틴. 설마 우리가 지겠어?
가라, 헬크로노스! 램파트 크래쉬!
이거 너무 평범한 공격인데? 웹스파이더, 플래시 스텝!
헬크로노스, 헬스매쉬!
베놈 스파이더, 터닝 어웨이!
그래, 기다리고 있었다. 스킵잭 마그나 스트레이트 토피도!
안돼! 베놈 스파이더, 플래시 스텝!
도망가게 놔둘 줄 알아? 헬크로노스, 마그나 램파트 크래쉬!
불사조팀 1점 획득!
이럴 수가.
내가 그렇게 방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 녀석들을 그냥.
두 선수의 협동작전이 성공하면서 시작하자마자 2대1의 상황을 만든 불사조팀, 황제팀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작전이었어. 한 명을 먼저 탈락시키면 합체 기술도 사용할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
작전도 작전이지만 방금 전 그 콤비네이션도 꽤 훌륭했어.
제법인데, 최기철.
미안. 아무래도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아.
뭐야, 벌써 그렇게 꼬리를 내리면 어떡해?
아니, 내가 사과하는 건 방금 전 우리가 방심했다는 것뿐. 이제부터 내 본 실력을 보여주지. 우리가 복식에서만 강한 게 아니라는 걸 말이야. 웹스파이더, 스파이더 팡!
해당 선수 반격이 시작됩니다.
헬크로노스, 자이언트 갓!
스킵잭 스트레이트 토피도!
웹스파이더, 플래시 스텝! 웹스파이더, 파이어 팡!
헬크로노스, 자이언트 갓!
해당 선수, 백톤 선수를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만 놔둘 것 같아? 스킵잭 마그나 레이디얼 토피도!
다시 웹스파이더, 플래시 스텝!
위험해! 헬크로노스! 마그나 자이언트 건!
어림없다! 마그나 파이어 팡!
이럴 수가.
원래 거미라는 게 한번 목표로 한 먹이는 놓치지 않거든.
에단 선수의 집요한 공격으로 황제팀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전에는 몰랐는데 무서운 인파이터 스타일의 선수였군요.
저 녀석들 뭐지? 복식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개인 실력도 엄청나잖아.
합체 기술만 잘 방어하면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무시무시한 녀석들이야.
에단과 에반은 복식 경기를 훨씬 잘해서 가려졌을 뿐 개인적인 실력도 세계대회 절대 뒤지지 않는다. 내가 그렇게 키웠으니까.
왜 이래? 방금 내 실력을 보더니 쫄았나 봐.
<laughs> 다행이네.
뭐? 얘가 놀라서 실성을 했나? 무슨 뜻이야?
네가 잘 모르는 모양인데 난 오래전부터 한비류란 무서운 인파이터 스타일의 선수와 시도 때도 없이 붙어왔거든. 내 기술은 그 녀석의 인파이터 기술에 특화돼 있다 그 말이야.
그래, 그럼 어디 한번 구경이나 해볼게. 웹스파이더 파이어 팡!
아, 1대1 상황에서 에단 선수가 먼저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좋아, 스킬잭! 스핀들 차지!
안 돼! 웹스파이더 터닝 어웨이!
황제팀 위기의 순간을 간신히 넘깁니다.
그래, 뭐 숨겨둔 재주 하나는 있었네.
숨기긴 뭘 숨겼다 그래. 매 시합마다 썼는데.
그러셔? 그럼 어디 이것도 한번 받아보시지. 웹스파이더 소환!
에단 선수 바로 파워 어택을 시도합니다.
웹스파이더 파워 플래시 카타!
스킵잭 마그나 스핀들 차지!
최기철 선수 수준 높은 흘리기 기술로 위기의 순간을 넘깁니다.
저 녀석이!
아까 말했잖아. 난 인파이터 전문이라고.
좋아, 그럼 어디 이것도 한번 막아보시지!
미안하지만 더 이상 놀아줄 생각 없어. 스킵잭 소환!
아니, 저 녀석이 어느 틈에!
스킵잭 파워 호밍 토피도!
그 정도는 어림없어. 웹스파이더 플래시 스텝! 어떻게 이럴 수가.
원래 power homing 토피도가 유도 미사일이란 뜻이야. 알겠냐?
불사조팀이 막강한 우승 후보인 황제팀을 4대3으로 앞서면서 1경기 마무리합니다.
제법이야, 최기찬.
잠시 후 제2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각 팀 선수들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사조 팀일까? 아니면 황제 팀일까?
복식 경기는 아무래도 황제팀 쪽이 더 유리해.
전훈과 강민호도 준비를 엄청 많이 했는데?
하지만 루이의 듀얼 마그나 소울엔 힘들지 않을까?
차가운이 있어.
그래! 차가운은 오버 마그나 소울이 있지?
루이는 정말 탑플레이트 경기를 즐기는 것 같아.
다음 이야기! 오버 마그나 소울! 결승전에서 붙어보자고!
숨이 턱 차오른다. 심장이 뛰는다. 나에게 말한다. 두려워 말고 즐겨라. 두 주먹 굳게 쥔다. 뚫어지게 본다. 함성이 들린다. 게임은 나의 것이다. Hey, don't stop the fight. 시련에도 눈물 따윈 흘리지 마. Hey, don't stop the fight. 하나 되어 물러서지 않을 거야. 외쳐라 뜨거운 의지를 보여라 승리의 열정을 버려라 나약한 자신을 불타는 이 순간 후회가 남지 않게.